네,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제가 이 사슴태반을 훌륭하신 왕새롬 대표님을 만나가지고 사슴태반을 먹게 됐어요. 근데 보는 사람마다 피부가 맑아졌다고 막 칭찬을 합니다.
아가씨 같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마이크 입에다 대주세요. 안 들려요, 뒤에.
안 들려요?
저 마이크 줄 바꿔. 저쪽에 줄 있는 걸로.
네, 제가 이렇게 사슴태반을 먹기 시작한 지가 이제 사 일부터 먹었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어요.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저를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얼굴이 맑아졌다, 뭐 피부가 고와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저는 잘 모르겠어요, 그런지. 근데 이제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날씨도 추워졌고 해가지고 보온병에다가 물을 한 사분의 삼 정도 넣고요. 이 사슴태반 스틱을 하나 타요. 그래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물 먹듯이 이렇게 먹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피부가 맑아졌어요. 저 보시기에 좀 피부가 맑아 보이나요?
예.
예, 감사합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우리 훌륭하신 왕새롬 대표님 만나가지고 제가 피부가 맑아졌으니까 우리 왕새롬 대표님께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제가 피부가 맑아지게 된 것도 이제 최초에 저를 이제 왕새롬 대표님한테 소개해 주신 분이 우리 백옥례 교수님이세요. 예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여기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사슴태반, 뭐 줄기세포라고 흔히 얘기를 하죠. 그 줄기세포 드시면 모두 젊어지시리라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